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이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. 단자유도계 자유진동 문제입니다. 그리고 이 다이빙 보드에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다이빙을 할 준비를 하고 있고, 그리고 이때 이 진동은 2Hz, 그리고 이 사람의 weight, 몸무게는 700N입니다. 700N. 그랬을 때 이 보드의 휨 강성 EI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이 길이는 L이 1.5m. 그럼 질량 M은 W over G. 그래서 문제에서 몸무게가 700N이었고 중력가속도 9.81 미터 per sec 제곱. 그런 얘를 계산해 보면 71.35 뉴턴 sec 제곱 over 미터. 그래서 71.35 kg 되고, 그리고 두 번째 강성, 네, 다이빙 보드의 강성 K는 보의 강성은 3EI over L의 3승. 세 번째, 그리고 고유진동수, 고유진동수와 F와 강성 K, 그리고 질량 M의 관계는 F는 고유진동수 F는 1 over 2파이 루트 K over M 이렇게 되고, 문제에서 여기 고유진동수 F가 2Hz를 대입을 해보면 여기다가 E는 1 over 2파이 루트 강성 over M, M은 여기서 구했죠. M 71.35. 그래서 71 강성 over 71.35 이렇게 되고, 그럼 이 K도 아예 숫자로 넣어보면, 여기 넣어보면 1 나누기 M이 71.35였고 K가 곱하기 3 EI over L, L의 3승인데 이 L이 1.5m, L이 1.5m니까 L이 1.5의 3승. 계산을 해보면 0.01776 루트 EI 1 over 여기 뉴튼 sec 제곱 미터 제곱. 그래서 EI는 계산해보면 12.67 킬로 뉴튼 미터 제곱. 이 문제에서 2Hz F 고유 진동수가 2Hz였으니까 여기 단위가 2 sec고, 그리고 여기 2는 이렇게 돼가지고 EI 값을 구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 단위가 여기 미터 3승, 미터 3승이니까 여기에 또 뉴튼 그 제곱 over M. 그래서 이렇게 지워져가지고 여기 M2. 감사합니다.